안녕하세요. 손가락복음선교의 지희자강사입니다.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하며 Happy Bible을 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증거드릴 말씀의 제목은요, 삼백오십일 강 성경을 알지 못함으로 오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눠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이 장 이십구 절에 보시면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너희가 성경도 하나님의 능력도 알지 못하는 고로 오해하였도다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비슷한 말씀이요. 마가복음 십이 장 이십사 절에도 보시게 되면 예수께서 가라사대 너희가 성경도 하나님의 능력도 알지 못함으로 오해함이 아니냐라고 기록되었다는 것을 말씀을 통하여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시면 성경을 알지 못함으로 오해했다고 했는데 오해한 부분이 그 창세기에 보시게 되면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가 있잖아요. 그 나무를 우리는 독이 들어있는 그러한 과일, 그러한 나무를 알고 있었는데 지혜의 나무라고 했습니다. 이 나무에 보시게 되면은 그 나무 실과를 먹으면 눈이 밝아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을 안다고 했습니다. 창세기 삼 장 오 절을 보겠습니다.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그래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먹으면 독이 있는 것이 아니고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과 같이 될 줄을, 선악을 이제 구분하는 것이 하나님과 같이 된다는 그런 말씀이지요. 창세기 삼 장 육 절에 보시게 되면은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게도 한 나무라고 했습니다. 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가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그런 나무인데 우리는 독이 들어있는 과일로 이제 착각을 하고 지금까지 신앙생활을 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창세기 삼 장 칠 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그대의 눈이 밝아 자기들의 몸이 벗은 줄을 알고 무화과 나무 잎을 엮어 치마를 하였더라. 그래서 눈이 밝아졌습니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먹고 눈이 밝아가지고 벗은 줄을 알았단 말이죠. 그래서 벗은 줄을 아는 거는 좋은 것이죠. 벗은 줄을 모르는 것은 어린아이거나 아니면은 정신 이상자이거나 아니면은 천 명 있을 때 천 명이 다 벗었으면 그 수치를 모르고 부끄러움을 모르지만 내 몸이 벗은 줄을 알고 있, 있다는 것은 수치를 알, 아는 것이 좋은 것이죠. 그래서 이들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먹기 전에는 눈이 어두워서 자기들의 벗은 줄, 자기들의 수치를 몰랐다는 것을 말씀을 통하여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는 예수님을 갖다가 외아들로 이제 알고 있었단 말이죠. 성경을 알지 못함으로 그것도 오해한 부분인데 예수님은 맏아들입니다. 누가복음 이 장 칠 절을 보시면 맏아들을 낳아 강보로 싸서 구유에 뉘었으니, 그래서 구유에 누이신 분이 예수님 맞지요. 맏아들이라고 했습니다. 맏아들.
이는 사관에 있을 곳이 없음이로라. 그 지경에 목자들이 밖에서 바, 밖에 자기 양떼를 지키는 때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맏아들이라는 그러한 내용이 히브리서 일 장 칠 절에도 보시게 되면은 맏아들을 이끌어 세상에 다시 들어오게 하실 때에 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예수님은 외아들이 아니고 맏아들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구 절에도 보시게 되면은 많은 형제 중에 맏아들이 되신다고 그랬거든요. 육신적으로도 예수님은 형제가 많이 있었습니다. 누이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맏아들이라는 것을 영적으로도 맏아들, 그리고 육신적으로도 맏아들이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여기 말씀에 다시 한번 보시면 누가복음 이 장 칠 절 맏아들을 낳아 강보로 싸서 구유에 뉘었으니 이는 사관에 있을 곳이 없음이로라. 그 지경의 목자들이 밖에서 밤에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그래서 예수님이 낳으셨을 때 얘기를 하는 것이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성탄절이 십이월 이십오일로 알고 있는데 예수님이 낳으신 때는 목자들이 밖에서 양떼를 지키는 때였거든요. 그러니까 절대로 십이월 이십오일은 아니죠. 양떼들을 지키는 그때가 어떻게 십이월 이십오일이 되겠습니까? 그래서 구유에 뉘었다고 했는데 그 겨울에 구유에 누였으면은 예수님 얼으셨겠죠. 얼어서 어떻게 생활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십이월 이십오일은 절대로 성탄절이 아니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목자들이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는 때라는 것이죠. 근데 이때 어, 누가복음 이 장 이십사 절을 보시면 또 주의 율법에 말씀하신 대로 비둘기 한 쌍이나 혹 어린 방구들로 제사하려 함이니라. 그래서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요. 그 예수님을 낳고서 그 결례의 날이 남자아이니까 삼십삼 일이 지나야만은 산혈이 깨끗해지는 그 결례의 날이 있었습니다. 그때 비둘기나 어린 방구로 제사한다고 했거든요. 그러면 비둘기하고 어린 방구는 철새입니다. 철새. 십이월 이십오일 날 그 철새가 나타나지 않지요. 봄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아가서 이 장 십이 절 보시면 지면에는 꽃이 피고 새의 노래할 때가 이르렀는데 방구의 소리가 우리 땅에 들리는구나. 그래서 이때가 언제냐면은 유월절 그란 사건이거든요. 유월절 그때인데 출애굽기 구 장 삼십일 절에 보시게 되면은 때에 보리는 이삭이 나왔고 삼은 꽃이 피었으므로 삼과 보리가 상하였으나 밀과 남획은 자라지 아니한 고로 상하지 아니했다는 그런 기록이 있습니다. 그래서 양떼를 지키는 때가 예수님 탄생일이었고요. 비둘기나 어린 방구가 있을 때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꽃이 피고 새의 노래할 때가 아, 그 방구의 노래 소리가 들리는 그러한 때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십이월 이십오일 날 성탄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알지 못함으로 오해한 부분을 이제 말씀을 드린 것입니다. 그 예수님의 탄생은요, 유월절과 밀접한 관계가 있지요. 요한복음 이 장 십구 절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그래서 이 예수님이 이제 내가 사흘 만에 일으킨다고 하니까 그 유대인들이 수근수근 거렸죠. 이 성전은 사십육 년 동안의 지었거늘 내가 삼 일 동안에 일으키겠느냐 그렇게 말을 하니까 예수님이 예수님은 성전된 자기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고 요한복음 이 장 이십 절부터 이십일 절의 말씀을 그렇게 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이십 장 십구 절을 보겠습니다. 이방인들에게 넘겨지어 그를 능욕하며 채찍질하며 십자가에 못 박게 하리니 그랬거든요. 그리고 십자가에 못 박게 하면은 삼 일 후에 살아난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 돌아가실 때요, 유월절 만찬을 드셨잖아요. 그래서 유월절 만찬을 드시고 내가 삼 일에 살아나리라. 그래서 유월절이 언제냐면요, 공식적으로 유월절은 사월 십사일입니다. 거기에다가 삼 일 후에 살아나시니까 삼 일만 플러스하면 예수님 탄생일이 나오죠. 그래서 사월 십사일 더하기 삼 일은 사월 십칠일 예수님의 탄생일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십이월 이십오일은 절대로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알지 못함으로 오해한 부분을 말씀을 드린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성경을 알지 못함으로 오해한 그 부분이 휴거 휴거 하는데 우리가 뿅 하고 공중으로 올라가서 휴거하는 그러한 사건은 없습니다. 성경 전체를 봐도 휴거라는 내용이 없는데 우리가 어떻게 되는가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일 절을 보시게 되면 보라 내가 너에게 비밀을 말하노니, 이것은 비밀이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다 잠잘 것이 아니요 잠잔다는 것은 모르는 상태. 마지막 나팔에, 그래서 마지막 나팔은요, 계시록에 보면 나팔이 일곱 개가 있으니까 일곱째 나팔에 순식간에 홀연히 다 변화하리니, 그래서 순식간에 홀연히 다 변화하는 사건이지 뿅 하고 올라가는 휴거의 사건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나팔 소리가 나매, 그 일곱째 나팔 소리가 나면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산다고 했고요. 우리도 변화하리라. 그래서 죽은 자들은 다시 사는데 예수님이 다시 사신 것이 육체는 죽임을 당하시고 영으로 다시 사셨죠. 로마서 일 장 사 절에 보시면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가운데서 부활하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되셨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된 부분은 성결의 영으로 된 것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와 같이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사는 것은 영으로서 이제 부활을 하고요. 우리도 변화하리라. 살아있는 육체가 있는 사람은 변화한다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고 우리도 변화하는 것이 이, 이게 하나님의 말씀이지 휴거, 뿅 하고 올라가서 공중에서 휴거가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이제 영으로 부활한다 했는데 영은요, 요한복음 육 장 육십삼 절에 보시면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에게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이라. 그래서 생명의 말씀을 받은 자가 변화받는 것이지 생명의 말씀을 받지 못한 자는 변화를 받지를 못합니다. 오늘이요 다시 한번 성경을 알지 못함으로 오해한 부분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이 장 이십구 절을 보시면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너희가 성경도 하나님의 능력도 알지 못하는 고로 오해하였도다. 그래서 비슷한 말씀이 마가복음 십이 장 이십사 절에 보시면 성경도 하나님의 능력도 알지 못함으로 오해함이 아니냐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가 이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도 많은 사람들이 오해를 했지요. 뭐 어느 교단에서는 그게 뭐 사단의 목자라 그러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는 눈이 밝아 하나님과 같이 되는 그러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입니다. 창세기 삼 장 오 절을 보겠습니다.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을 하나님이 아심이라 했고요. 이 그 선악 알게 하는 나무 실과를 먹으니까 창세기 삼 장 오 절에 보면은 이에 그들의 눈이 밝아 자기들의 몸이 벗은 줄 알고 무화과 나무 잎을 엮어 치마를 하였더라. 그래서 눈이 밝아지는 그러한 나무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입니다. 그리고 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는 창세기 삼 장 육 절에 보시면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맏아들이시죠. 누가복음 이 장 칠 절을 보겠습니다. 맏아들을 낳아 강보로 싸서 그 위에 뉘었으니, 그래서 맏아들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우리가 성경을 알지 못함으로 오해한 부분이죠. 그리고 맏아들이라는 기절이 히브리서 일 장 칠 절에도 보시면 맏아들을 이끌어 세상에 다시 들어오게 하실 때에 라는 기록이 있고요. 로마서 팔 장 이십구 절에도 보시면 많은 형제 중에 맏아들이고 육신적으로도 예수님은 많은 형제 중에 맏아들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탄생한 기록을 보면은 구유에 뉘었을 때가 강보로 싸서 십이월 이십오일 그 추울 때 뉘었, 뉘인 것은 말이 안 되지요. 그때 뉘었으면 예수님 얼, 얼으셨을 것입니다. 그 지경이 언제냐면 목자들이 밖에서 밤에 자기 양떼를 지키는 때, 그 목자들이 양떼를 지키는 때는 겨울 십이월 이십오일 성탄은 아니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결례의 날에 제사를 드리는 그때 비둘기하고 어린 방구로 제사한다고 했거든요. 누가복음 이 장 이십사 절을 보시면 또 주의 율법에 말씀하신 대로 비둘기 한 쌍이나 혹 어린 방구들로 제사하려 함이니라. 이때가 언제냐면요. 아가서 이 장 십이 절에 보시면 지면에는 꽃이 피고 새의 노래할 때가 이르렀는데 방구의 소리가 우리 땅에 들리는구라. 그래서 이때는요. 유월절하고 이제 가까운 그런 때인데 꽃이 피고 방구의 소리가 들리는 때이므로 예수님의 성탄일은 십이월 이십오일은 아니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 장 십구 절을 보시면 이방인들에게 넘겨주어 그를 능욕하며 채찍질하며 십자가에 못 박게 하리니 제삼 일에 살아나리라. 그 예수님의 유월절 만찬을 잡수시고 어, 돌아가신 후 삼 일 후에 살아나셨으니까 유월절에다가 플러스 삼 일을 하면 예수님의 성탄절, 부활절이, 부활절이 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까지 잘못 알아왔기 때문에 잘못 전해지는 부활절을 지금까지 지켰다는 것이죠. 삼일절 삼월 일일 변하지 않지요. 제헌절 칠월 십칠일 변하지 않습니다. 광복절 팔월 십오일 변하지 않지요. 석가모니 생일도 음력 사월 팔일 변하지 않습니다. 지금까지 해마다 바뀌는 부활절을 지키는 것은 성경을 알지 못함으로 오해한 부분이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우리가 휴거 휴거 하는데 휴거는 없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일 절을 보시면 보라 내가 너에게 비밀을 말하노니 우리가 다 잠잘 것이 아니요 모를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마지막 나팔에 순식간에 후련히 다 변화하리니 일곱째 나팔에 우리가 순식간에 후련히 변하는 사건이지 휴거는 아닙니다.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고 우리도 변화하리라. 죽은 자들은요, 예수님이 영으로 다시 부활하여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된 것처럼 죽은 자들은 영이 부활을 하고요, 살아있는 우리는 변화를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영은요, 생명의 말씀이거든요. 그래서 생명의 말씀을 받은 자들이 변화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삼백오십일 강 성경을 알지 못함으로 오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눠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감사합니다.